자, 오늘은 컴퓨터활용능력시험 어, 이 급 과정에 대해서 일 급도 같이 곁들여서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영상보다 좀 더 빠르게 텍스트 글로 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카페글 링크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질문 내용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컴퓨터 이 급을 이번에 따르고 준비하고 싶은데 혹시 응시하기 전에 자격 요건 같은 게 있나요? 아니면 아무나 응시할 수 있는 건가요? 그리고 준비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줄 수 있나요? 컴활 이 급만으로 취업이 가능한지, 불가능하다면 어떤 걸 추가적으로 준비하면 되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질문을 주셨네요. 자, 일단 컴퓨터활용능력시험은 자격 분류는 국가 이제 기술 자격증이고 시행 기관은 이 대한상공회의소입니다. 어, 현재는 컴활 이 급에 대한 이런 자격 요건이 따로 있지는 않아서 이 경력 상관없이 누구든지, 어, 시험을 볼 수 있다는 점, 어, 이고요. 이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취득한 다섯 가지 종목 중에서 거의 매년 일 위나 이 위를 머물고 있을 만큼, 어, 많이 취득하시는 자격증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단 이제 컴활 그 일 급은, 일 급 같은 경우는 자격 요건이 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컴활 이 급을 먼저 준비를 해주신 다음에, 예, 일 급을, 어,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아, 응시 제약이 있다, 있다기보다는 좀 설명을 잘못 드렸는데, 컴활 일 급 같은 경우도 응시 자격은 없는데 보통 이 급을 취득하고 일 급을 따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일 급을 먼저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어, 개인적으로는 이 급을 먼저 딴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더 자신감을 회복하시고 일 급 시험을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 급은 조금 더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고요. 어, 일 급도 아까 말씀드렸던 건 이 급처럼 따로 응시계약, 응시 자격 조건은 따로 없습니다. 누구든지 응시할 수 있다는 점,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일단 컴활 이 급, 어, 시험 과목은 여기 지금 필기, 실기 시험들이 나와져 있죠. 보시면은 이 필기 시험 같은 경우는 객관식 사십 문항에, 어, 사십 분 시험이고, 어, 백 점 만점에 과목당 사십 점 이상의 평균 육십 점 이상입니다. 그리고 실기 같은 경우는 작업형 사십 분을 보게 되는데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을 나오셔야 되고, 일 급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 문항입니다. 육십 문항이고 필기가 육십 문항이고 육십 분 동안 시험 보게 되고, 이건 이 조건은 똑같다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작업형 같은 경우도 육십 분 시험을 보게 돼요. 어, 그래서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 나오셔야 되는데 난이도가 일 급은 조금 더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그럼 준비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줄 수 있나요? 이렇게 줄 수 있는데, 보통 이제 컴활 이 급 같은 경우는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대부분 많이 준비를 하세요. 그렇다 보니까 크게 어렵지 않게 독학으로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어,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어, 국가자격증 취득자 분들 많이 배출하기 위한 이벤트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교육비 부담은 좀 적고 이 합격에 필요한 내용만 핵심만 좀 꾹 담아서 저희가 지금 현재 교재 그 한 권으로 필기, 그다음에 그 실기 과정을 한꺼번에 준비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그 해당 강좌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거나 하단에 나와져 있는 이 카카오톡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어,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컴활 이 급 필기시험 뭐 팁을 좀 더 드리자면은 일 급과 이 급 차이가 아무래도 이 급 같은 경우는 이제 엑셀만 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일 급은 일 급 같은 경우는 엑셀과 이제 액세스라는 건데, 일 급은 이제 보통 필기를 따고 실기를 공부할 때 좀 어려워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공부를 좀 팁을 드리자면은 먼저, 어, 실기 시험을 먼저 공부하는 것이 필기 시험 이용, 어, 내용을 이해하는 게 좀 쉽다 보니까, 어, 실기 먼저 공부하라고 좀 추천드리고 싶고, 이제 이 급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컴퓨터 일반이나 스프레드시트 일반 과목이다 보니까 어, 컴퓨터 일반 과목들 같은 경우는 교양 수준의 기본적인 뭐 컴퓨터 지식에 대한 평가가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뭐 크게 어렵지 않게 뭐 유지보수라든지 윈도우 기본 기능이라든지 컴퓨터 오류가 났을 때 대응 방법이라든지 뭐 보안 관련된 내용이 출제되는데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스프레드시트 뭐 일반 과목 같은 경우는 뭐 실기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 내용이 있다 보니까 또 이제 실기를 좀 많이 공부하면서 살펴보면은 크게 어렵진 않다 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점제 진행하시는 분들도 컴활 일 급, 이 급 많이 따시는데 이 급 같은 경우는 학점이 육 학점, 일 급은 전공 이제 학점으로 십사 학점까지 최대 인정이 된다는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사실상 이제 컴활 이 급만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는 거는 조금 힘들죠. 아무래도 컴퓨터 관련 다른 국가 자격증을 같이 소지했을 때 뭐 컴퓨터 공학 관련 전공학위가 있다라든지 그렇게 유리하지 단 이 급만 있다고 취업이 되지는 않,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 안 된다 이건 아닌데 이 급 하나만으로 좀 쉽진 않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어, 관련 아까 하기도 따고 추가적으로 컴퓨터 관련 자격증을 추가적으로 좀 더 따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뭐 가산점 같은 경우도 있어요. 공기업 같은 데라든지 지방직 공무원 보실 때 예전에는 이제 가산점 같은 게 있었는데, 음, 지금 일 급과 이 급 같은 경우 경찰 뭐 경쟁, 경찰 공무원 할 때 경쟁 뭐 채용할 때 이 점 아마 해당이 될 거고, 뭐 해양경찰 채용 시 일 점 가산점 있거나 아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 이제 소방공무원, 소방공무원 쪽 같은 경우는 경쟁 채용 시 컴활 이 급은 이제 일 퍼센트, 이 급은, 어, 이 급은 일 퍼센트, 일 급은 삼 퍼센트 아마 가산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해당 관련된 내용 제가 카페글을 자세하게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시험이 뭐 거의 이제 시험 같은 경우 상시 시험이다 보니까 준비만 되면 언제 어디서든지 매달 시험을 볼 수 있게끔 어, 되어져 있으니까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고, 어, 저희가 지금 고득점 단기 완성반 인강으로 준비할 수 있게끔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추가적으로 협찬입니다. 취업에 도움되는 구십 개가 넘는 자격증 강좌 교육 컨텐츠 저희가 지금 무료 수강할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 설명글 링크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또 내일배움카드 있으신 분들 민간 자격증 수강 이벤트까지 같이 참여하셔갖고 푸짐한 선물 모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어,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